응. 몇년 만나고 하고 싶어? 나꼭 그런 건 없는데 그냥 최소 1년? 너 원래 연락을 자주 하는 스타일이야? 난 서로 잘해 잘하는 게 좋다 생각해. 음. 밤에는 꼭 통화를 해야 돼. 매일 밤? 서로 할거 하면서 스피커 펑켜놓고 그렇게 막 두세 시간 통화하는 것도 좋아하고. 짠. 원하는 포즈 같은 거 있나요? 이거 알지. 그렇게 찍자. 지금 아, 괜찮자예 얼굴에. 어. 아 그럼. <laughs> 각자의 얼굴에. 어... 귀여 가지고 가지고 애교가 있네요. <laughs> 어... 지금 아, 괜찮자예 얼굴에. 어. 아 그럼. <laughs> <laughs> 아니. <웃음> 맛있다 맛있다 빨리 먹자. <laughs> 여기서 찍으시죠 이거야. 이거야. 이거이렇게아거야 이거야. 이이 편해졌다. 야 이거야. 아, 이거 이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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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야. 이 한번 더. 한번 더. 한번 더. 왜 저기 저기 루키야 아 그래 그래 그래야지. 것이. 아 응, 푸리생 응? 겼다이고 <laughs> 나는 재밌었다. 응 재밌었다. 내가 원하는 거 했다. 응. 우리 외모 체크해 주자 외모 체크? 어. 안돼 서로 해 주자 안돼너가 나를 해주면 되지 그래? 응. 어 실례 엄마 실금 엄마 왜 실례한 건데 0.1초만 했잖아 <laughs> 딱 보면 알지 어 이거 열었다 열려있다 어. 열려 있었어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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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원래 열려 있었다고. 어, 우리 쭉 열려 있었어. 쭉? 어. 아나 앞에 타서 몰랐나? 어. 내 얼굴 열고 온 건데 여기서 별분 좋겠다. <laughs> <laughs> 아 응? 취하니까 더겠다 래에 난치했어. 아, 기다 다른 사람 나온 거 같아. 음그래서더그근하고그러네구그을해에그 다음에. 에 눈에 힘 주고 있어? 어 어떻게 왔어? 티나? 근데 <laughs> <laughs> <내> 티나 진짜. <laughs> 나 들어가면 이렇게 하고 있어야지 하고 방금 해본 해본 거거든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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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<웃음> <웃음> 저는 오늘 데이트는 저 약간. 허름한 소주집이 좋은 아이디어였던 음, 음, 것 같아요. 삼겹살! 오늘 네. 너무 좋은데? 아유, 너무 어. 좋아요. 편안하고. 네. 근데 엄청 세심한 그렇죠. 타입인 거를 이번 데이트에서 음, 저 정도면 그렇잖아요. 집사야. 집사 그러니까. <laughs> 집사도 뭐 그리고.